콩팥하고 눈하고는 되게 유사한 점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보시다시피 일단은 좀 비슷한 게 있지 않습니까?
동그랗다? 네.
나름 재밌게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근데 저는 재밌게 고-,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재미를 <laughs> 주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이고, 네. 네. <laughs>
<laughs> 대부분의 경우에 마지막까지 정상 기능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이 콩팥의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눈이랑 사실 조금 다른 게, 눈은 조금만 이상이 있으면 망가지기 시작해요, 바로.
음,
근데 콩팥은 어느 정도 망가질 때까지 소리 소문 없이 참으면서 끝까지 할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것도 이제 혼자서 못하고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열심히 노력을 하잖아요.
네, 네.
일단 그래서 제가 보면서 느꼈던 게, 이 안과적인 문제가 콩팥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는 결국은 신부전, 결국은 이제 renal failure, 신부전 상태에 도달했을 때 눈에 좀 심각한 문제로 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일단 그걸 먼저 제가 좀 찾아봤어요.
음,
엄청난 혈관들로 구성이 됐다가, 그래서 모세혈관이 굉장히 많죠.
음,
이 모세혈관에서부터 이제 다 이 찌꺼기들을 다 걸러가지고 이제 깔때기로 모아서 이렇게 내려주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쵸. 음, 네, 네.
눈, 그래서 콩팥을 보면 엄청나게 많은 모세혈관들로 이루어져 있고, 이 모세혈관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조직입니다.
네, 네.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 눈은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는 것부터가 혈관이에요.
그,
시신경에서부터 오는 것부터가 혈관이 있어요.
네.
그죠?
그쵸. 네.
그리고 이 혈관이 망막 쪽으로 퍼져가지고 이 시신경의 순환에도 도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보면 요 조그마한 혈관과 이 빨간색 층이 있어요.
음,
이게 맥락막층이라고 하는데 이것 역시도 어, 혈관층입니다.
네. 음,
그래서 안구 자체가 모세혈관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는 조직이고, 그리고 이제 동정맥 순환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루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고 많은 양의 모세혈관이 얽혀 있는 그런 조직이 눈, 몸에 별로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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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습니다.
따지고 보면 콩팥하고 눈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눈이네요. 음,
일단 그래서 눈하고 콩팥이 일단 공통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일단 순환이 굉장히 중요한, 순환이 굉장히 중요한 장기고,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순환이 되지 않는 조건이 생기면 같이 망가집니다.
음, 그쵸. 음, 망가진다. 음,
거기다가 우리 몸의 순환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콩팥이 망가지면 눈 입장에서도 그 순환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들이 한 번에 터지는 경우들이 생겨요.
음,
이런 대사들 속에서 나타나는 이런 호르몬들 있잖아요.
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호르몬들, 이런 호르몬들이 우리 몸에서 그 저기 전해질들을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게 만듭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콩팥이 이상이 오고 신부전이 나타난다, 뭐 이렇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소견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쵸. 음,
뭐 여기서도 보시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혈, 그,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콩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가-, 부갑상선 항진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불내증 소견, 혈당 관리가 잘 안 되게 되고, 그다음에 필터링이 안 되면서 몸 안에 이제 수분들이 굉장히 넘치게 되면서 그 일시적인 고혈압들이 확 올라가게 됩니다.
음.
그죠?
그렇죠.
특히나 신부전이 되면 그, 뭐, 그, 그 뭐지, 이제 전해질 문제가 생기면서 굉장한 정도의 그런 고혈압이 생기죠.
전해질 문제가 생기죠. 저렇게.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심혈관도 무리가 오게 되고요.
네.
전해질 입장에서 보면 이제 칼륨이나 인 같은 게 증가를 하고 요산 같은 것들이 이제 나, 나가지를 못하면서 굉장히 증가를 하게 되고요.
음.
뭐 이런 상황들이 생깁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요독증이라는 게 발생을 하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몸 체내에 이제 그 낙, 불균형돼 있는 전해질들, 그 다음에 그 요산들, 결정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막 몸에서 돌아다니면서, 그러고 이제 이게 제대로 걸러주지 못한 여러 가지 찌꺼기들까지 이런 게 이제 혈중으로 돌면서 몸에 가서 여기저기에서 문제를 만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대표적으로 이제 소양증 같은 이런 면역 체계가 무너지면서 생기는 알러지 같은 증상들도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네. 음.
이런 것들이 이제 눈으로 각각 이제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pitting edema, 부종이죠.
음. 네.
콩팥이 이제 이제 눈에서도 이제 부종이 생기는 게 이제 첫, 나타날 수 있는 첫 번째 문제예요.
붙는다. 네. 네.
특히나 이제 어, 호르몬성으로 다른 데서 문제가 생기는 부종 같은 경우는 눈 전체적으로 푸석푸석해져요.
음.
뭐 갑상선 저하라든지 뭐 이럴 때도 이제 눈을 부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눈이 좀 붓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그 다음에 차라리 오히려 상안검 쪽이 조금 더 붓습니다.
음.
알러지 같은 걸로 부으면 그냥 정말 그냥 눈이 충혈이 되면서 붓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과 다, 다르게 이 아래쪽 눈꺼풀 쪽으로 해가지고 부종이 생겨서 뭔가 무거워져서 이렇게 처지는 듯한 느낌이 나타납니다.
음. 요렇게요. 지금 요런 식으로 아래 눈 아래쪽만.
그렇죠. 이런,
어.
이런 하안검 부종이 이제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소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갑자기 일시적인 혈압 증가로 해서 고혈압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고혈압으로 인한 소견들이 많이 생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혈압이 있어서 동맥경화가 있고 그렇게 해도 고혈압에 의한 망막증이 생기긴 하는데요.
음.
굉장히 천천히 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혈관이 동맥경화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혈관병증이 먼저 오기 시작합니다.
음. 네네.
근데 이런 이제 콩팥성으로 인해서 콩팥에 문제가 생기면서 나타나는 경우에는 이런 유두부종 같이, 아니면 이제 시신경 유두, 시신경 주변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주변에 이런 그 순환장애, 이, 이런 하얀 것들이 다 죽은 자리예요.
음. 음. 아.
허혈, 그러니까 숨을 못 쉬어가지고 죽은 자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 거는 이제 출혈이죠.
어. 아하.
이런 시신경 주변에 출혈들이 막 나타나게 되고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순환장애를 통해 가지고 침착물들이 막 쌓이는, 어, 요런 것들이 눈에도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하. 오른쪽 앉아 사진에 하여튼 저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은 다 죽은 구역이 되는 거군요.
예. 어, 예, 예, 예. 예, 우리가 허혈이라 그러죠.
아, 아하.
이스케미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요산결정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몸을 떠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저런 결정 같은 것들이 올라오게 되고, 그 다음에 색소 침착 같은 것도 생기죠.
네, 네. 네. 아하. 네. 꽤 많죠.
예. 그래서 이제 콩팥 안 좋으시면 특히나 이제 엉덩이나 허리 이렇게 막 허리띠 매는 쪽, 뭐 이렇게 속옷 있는 쪽 이런 데 보면 항상 시커먼 이런 것들 보이면 아, 콩팥과 관련된다고 보는데, 눈 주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거뭇거뭇해지면서 이런 결정들이 침착하는 이런 피부 증상들도 생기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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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많죠. 네. 아하. 맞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콩팥이 안 좋으셔서 한 번씩 그 환자분들 오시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런 분들 오시는 거 보면은 이제 한 번씩 그 이제 처음에 투석을 하고 나시면은 다 증상이 좀 좋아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초창기 때 안 좋으신 분들 보면은 아, 이 좀 많이 안 좋으시구나 느낌이 그냥 쳐다봐도 좀 어느 정도 알 수는 있겠죠.
네, 네. 음.
일단 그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흑내장이라고 있어요. 녹내장, 백내장은 아시죠?
네. 녹내장, 백내장이야 뭐 저희 같은 내과 의사들도 알긴 알죠.
네. 어, 다, 그죠?
네.
예.
들어는 봤습니다.
어, 그냥 한마디로 이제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이 오는 외과적 질환이고요.
예? 네, 네. 네.
녹내장은 시신경 순환 장애로 인해서 이제 시신경이 시야가 감소하는 그런 내과적 질환이에요.
네, 네. 그쵸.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근데 이제 흑내장은 뭐냐? 이게 사실 있는 말이라고 보긴 좀 어려운데, 우리는 쓰기를 이제 흑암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아, 흑암시.
예, 예.
네.
그 일시적인 이제 그런 고혈압이라든지 순환장애, 그 다음에 그런 거로 인한 이제 어떤 요 경동맥 있죠? 이런 게 나타나, 이런 경동맥 순환들이 일시적인 장애를 이루면서 블랙아웃 현상처럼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음. 음. 일시적으로 안 보인다. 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동맥경화랑 맞물려 가지고 심하게 오는 경우에는 영구적인 시력 손상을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하.
이런 경우는 안과적으로 검사를 해도 아무것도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시기를 지나면 안 보이, 그게 관찰이 안 된다.
네. 아니요, 그냥 안과적으로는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어, 어.
근데 한, 눈은 안 보인대.
어허.
이런 증상들이 보이는 거죠. 물론 이제 고혈압성 소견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아, 여기 앉아 사진 요 하얀 부분이죠?
예, 예, 이런 소견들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시신경만 손상이 돼 있고 시신경 위축만 있거나 심지어 뭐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도 시력이 안 나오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시신경 주변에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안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위축만 있는 경우도 있고 한데 시력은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깜깜하게 안 보이는. 예.
아, 그 이런 경우에는 뭐 치료 방법이 있나요, 따로? 원, 이게 뭐 어떻게 해야지? <laughs> 요독증이 좋아져야 해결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지-, 치료를 떠나서 진료의 오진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어, 음, 멀쩡하다.
그러고 봤을 때 환자는 안 보인대요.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봤을 때 잘 모르겠는 거예요.
어,
그래서 대학병원 가보시라.
음,
그런데 이제 이게 확실하게 우리가 그런 이제 콩팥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이런 전제 조건을 알고 있으면, 아, 이럴 수 있다.
음, 음.
그러면 이게 이제 확실하게 이런 거에 문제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경동맥 쪽 검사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저, 뭐, 두부나 눈 쪽에 있는 순환을 다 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좀 생길 수 있겠죠.
아, 아, 음.
뭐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신부전 때 가장 생기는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가려움증 알러지죠.
네.
네, 눈 알러지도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음. 어우, 지금 뭐 보기만 해도 빨갛네.
예.
이거는요. 그죠?
근데 이 알러지 염증은 꼭 그 신부전 상태가 아니더라도 콩팥 기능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 것들을 비추는 증상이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알러지라고 이야기를 하면 <clears throat> 환자들을 보다 보면 이게 아, 알러지 소견이 보입니다라고 하면 환자분들 대부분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알러지가 있어요 이러면 무슨 알러지요?
그렇죠. 원인이 뭔가요? 왜 그런 거지?
왜 그런 거죠? 이렇게 되잖아요.
뭐, 예, 그러니까. 네.
근데 그게 대부분 우리는 보통 specific한 알러지, 특이 알러지에 대해서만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음. 그렇죠.
어, 집먼지 진드기 때문일까요? 개를 키워서 그럴까요?
아.
먼지 때문에 그럴까요? 오염물질, pollen 때문에 그럴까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몸의 전체적인 대사가 알러지를 일으키는 조건들도 많거든요.
음.
그걸 갖다가 보통 우리가 비특이적인 알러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겠죠. 네. 음, 네, 네.
대표적으로 이제 히스타민 증후군 같은 게 있어요.
네.
이제 우리 장에서부터 어떤 그런 히스타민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여성 호르몬 불균형으로 나타나는 에스트로겐 문제 때문에 알러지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뭐 갑상선 저하도 알러지를 만들게 돼요.
네, 네.
근데 그런 것처럼 콩팥 기능이 떨어지게 돼도 알러지 소견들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아하.
그래서 알러지 염증이 있는데 연세가 좀 있으시면서 또 당뇨라든지 고혈압 같은 걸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속 소양증이 생기면서 몸도 가렵고 탈수도 되고 근데 몸은 붓고 그러면서 이제 눈 알러지가 계속 반복이 되고 그러면 사실 안과 입장에서는 아, 그냥 알러지 약만 줄 게 아니라 그 알러지 약만 줘도
음. 아하. 효과가 별로 없겠죠.
그죠?
네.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알러지 염증들이 있는데 눈에 약만 쓴다고 좋아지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신장내과로 가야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안과 의사 선생님들이 좀 생각을 해서 해야 되고, 환자분들도 내가 그런 게 있는데 뭔가 치료되지 않는 어떤 알러지 증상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한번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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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내과로, 내과로 가셔가지고 혹시나 내 콩팥 기능 괜찮은지, 뭐 호르몬 기능은 괜찮은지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네. 음. 음. 네, 네.
예.
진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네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